아그다인 이 잡것. <laughs> 어, 이 엔피씨 주제에 감히 사람을 농락하려고. 이 잡것. 어디까지 가게? 어, 뭐야, 뭐야, 뭐야. 아하! 저는 아그다인이 무서워요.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그다인 무서워. 아하! 뭐, 뭐, 뭘 쓴 거야? 그런 건 안 맞죠? 아, 그런 건 우리 초등학생도 안 맞습니다. 예, 그런 건 안 맞아요. 자, 긴장하세요. 아사, 아! 아사, 어, 어, 잠깐만! 잠깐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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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했어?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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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긴장해, 긴장해. 예, 물약 먹으면 안 되죠. 예, 아그다인은 바보기 때문에 상대가 안 됩니다. 아그다인, thank you! <laughs> 아, 예, 들어가세요. 아그다인 바보. <laughs> 자, 현재 스코어 십구 승 십오, 십오 패입니다. 십구 승 십오 패. 자, 또 들어가 볼게요. 가자, 가자. <laughs> 바보다인. <laughs> 예, 엔피씨는 이게 데미지가 그렇게 좋은지는 모르겠고, 예, 어, 잠깐만, 잠깐만, 세 명, 세 명이 튀어. 보스전 들어가니? 와우, 저거 뭐죠? 샹벨린, 샹벨린, 쌍벨린. 어, 어, 어. 미안해! 미안해! <laughs> 미안해! 원래 인생이 다 이런 거야. 어? 미안해. 에, 원래 인생이 다 그런 거야. 미안해. <laughs> 어, 내가 이겼죠? <laughs> 예, 인생이 다 이런 거야. 어? 원래 그 좀, 어, 나 같은 놈도 있고, 예, 너 같은 사람도 있고, 어, 원래 그런 거야. 인생이 다 그런 거야. 미안해. 보스, 보스 앞까지 힘들게 왔는데 미안해. 사천이백? 피통이 사천이백인 사람도 있어? 어, 드디어 만났어, 이분. 센트리님, 예, 한수 부탁드립니다.
자, 볼게요. 우리 센트리님과의 한판. 아! 아! 이분이 안 되겠네. 어? 이분이 안 되겠어. 어, 시작부터 마법. 오, 아파, 아파. 와, 장난 아닌데? 시작부터 마법을. <laughs> 아이, 뭐야. 한국탱이 패놓고는 인사하는 건 뭔데? <laughs> 어? 나한테 배웠어? 어? 그런 건 배우지 마, 나한테. 아. 와, 렉이. 아, 센트리님 렉이 좀 있네. 어, 렉이 심하죠? 이거 봐. 이 렉 봐, 렉. 렉이 좀 심해, 센트리님이. 한국분 맞아, 이분? <laughs> 어? 뭔 놈의 렉이 이래. 어, lag, lag, lag 때문에 안 되겠어, 이분. 어. 자, 졌죠? 이십 승 십육 패, 십육 패. 몰라. 내, 내 화면에서는 센트리님이 렉이 있었어. 예, 내 화면에서는. 어. 아까 지금 보니까 약간씩 툭툭 끊기는 느낌? 예. 렉에는 하여튼 답이 없습니다. 몰라. <laughs> 그러니까 상대방 화면에서는 렉이 아닐 수 있는데 내 화면에서는 렉이, 예, 그런 경우가 많죠. 예. 맞아, 맞아. <clears throat> 자, 또 들어가 볼게요. 어, 어디서 소리 나는데? 어디, 어디 있을까? 어, 우리 가볼까? 어, 소리가 나는데? 거기 있니? 여기 있니? 아, 좀 밑으로 내려갔나 보네. 자, 어, 거인의 씨앗은 안 썼고. 어디 갔니? 어딨어, 어딨어? 자, 구르고. 아, 저기 있죠? 자, 인사드리고. 안녕. 자, 오세요. 안녕, 안녕, 안녕. 어, 뭐야. 어, 야, 야, 쟤 한참 걸리겠는데? 어? 짜들 잡는데 너무 시간 많이 걸리네. 어. 자, 인사드리고. 안녕. <laughs> 아, 왜? 침입 들어온 게 왜? 자, 이리 와. 넓은 데 싸우자. 아, 어서 오세요.
자, 붙어보자. 아, 그런 건 안 맞죠? <laughs> 예. 아유, 데미지 좋다. 예. 예. 신분 같은 거, 예, 옛날에 그냥. 야, 뭐야? 단검 들었어? 어, 뭐야? 뭐 보이도 안 했어. <laughs> 어? 보이도 안 했어. 어, 졌어요. 예, 결론은 졌습니다. <laughs> 자, 현재 스코어 이십 승 십칠 패. 이십 승 십칠 패입니다. 그니까, 아, 나도 단검 들고 찌를까? 아니, 내가, 내가 갑옷이 그렇게 방어력이 좋은 게 아니라서, 예, 웬만한 단검 디잡으로는 한 방에 죽습니다. 조금 이게, 그 뭐지? 거의 이게 경갑, 경갑 수준이라서, 예, 그 천, 천보다는 좋고, 그 다음에 중갑, 중갑보다는 훨씬 약한, 예, 경갑, 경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 갑옷이. 아, 네, 지조님 들어가세요. 아, 패링 동작하면 등이 보여요. 오, 알겠습니다. 어, 잠깐만, 이분 또 만났어. 어휴, 우리 아그다인. 이분, 어, 단검을 들고, 아, 단검을 들고. 어, 잠깐만. 어, 아그다인, 아그다인. 잠깐만. 빨리, 빨리, 빨리. 아야, 하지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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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뭐가 온 거야? 아, 잠깐만, 죽겠, 죽겠는데? 야, 이거, 이게 죽겠는데? 예. 야, 안 죽어, 안 죽어. 어, 아, 안 죽어, 안 죽어. <laughs> 예. 이게 뭐야? <laughs> 이분이 또 언제 청해수호자를, <laughs> 어? 어, 언제, 언제 청해수호자를 한 거야? 아, 등대 주면 뭐해. 데미지가 안 나오는데. 벌써 나 아그다인한테 피가 진짜 다, 벌써 다 빠져 있어서. 어, 장난 아니야. 저 근데 나 진짜 왜 이렇게 디잡이 약하지? 아니면 저 센트리님 방어력이 좋은 건가? 어, 디잡이 진짜 이게 데미지가 허망하게 나오네요. <laughs> 야, 안되겠어. 얘들은 도저히 안되겠어. 나의 필살 어둠의 즈바이 핸드로 때려, 때려주겠다. 아, 테마 반지? <laughs> 뭐 도대체 얼마나 단단해지려고 그런 걸 찬 거야?
자, 오늘은, 오늘은 하여튼 삼십 분, 열두 시 반까지만 방송할게요. 오늘 또 내일 또 우리 모두 출근해야 하니까 오래는 못하고 제가 오늘 늦게 시작해서 한 열두 시 반까지만, 네, 할게요. 자, 들어가자. 내일은 제 시간에 킬게요. 내일은 여덟 시에. 예, 내일은 별일 없으니까. 잠깐만! 이분! 이분 아파. 이분 아파. 러브시크님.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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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자, 버프하고. 예, 한 방, 패링 한 방만 노리죠. 예, 패링만 노릴게요. 그냥 집요하게. 오! 나 죽겠는데, 잘하면? 아우, 진짜, 씨, 씨. 야, 이분 누구야? 어? <laughs> 데미지 허망하네. 야, 또 졌어. 패링 힘들어. <laughs> 잠깐만요. 이십 승 십구 패. 현재 스코어 이십 승 십구 패. 아, 진짜 패링 한 방 걸려주지. 그럼 내가 역전의 한 수를 보여줄 수 있는데. 그니까 예, 저거 입더라도 저의 패링 콤보에 당하면은 다 죽습니다. 안 죽으면 말고. <laughs> 잠깐만. 복수령이 들어왔어. 복수령이. 잭슨? 잭슨? 멋있는데? 이런 분은 제가 쯔바이엔더로 낙사를 한번 노려볼게요. 아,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자, 와봐, 임마. 와봐, 임마. 임마, 나와. 나 인사해줄게, 임마. 그런 건 맛도 안 해, 임마. 어? 긴장해? 긴장해야 돼, 임마. 아파, 임마. 아파, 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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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철퍼덕! <laughs> 재밌지? 에? 한 번 더? 철퍼덕! <laughs> 아! 아, 잠깐만, 이거 안 보이는 무기잖아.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써. 철퍼덕! 어? 아, 긴장해야 돼. 철퍼덕! 어우, 미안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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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에? 에? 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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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마. 어! 잠깐만, 스템, 스템 좀만 채우고. 어, 스태미나 좀만 채우고. 미안해. 스태미나, 스태미나 약간만 채우자. 스태미나 채우고, 점프 어택! 이제 센티창이죠. 엄마, 와봐, 임마. 어? 와봐, 임마. 스태미나 좀만 채우고. 어? 방패 들고. 아, 아파, 아파, 아파. 안 맞았니?
아, 센티창 이거 언제 센티창을 쓸지 몰라서. 어. 와, 이거 잘하면 죽겠는데? 야, 이거 어떡하지? 아, 뭐야, 안 죽었어? 아, 진짜. <laughs> 예, 센티창이에요. 나와. 야, 이건 침입 들어온 거지. 맞아. 카운터 치는 거 아니죠, 이거는. 특대검. 특대검 진짜 어렵습니다. 어. 진짜 특대검. 나, 나 하여튼 특대검 마스터 되는, 마스터 될 거야. 나 특대검으로 패링도 하고, 예, 사람들 그냥 화려하게 때려잡는 아주 좀 스킬을 연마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는 하여튼 이렇게 무거운 무기가 마음에 들어. <laughs> 가벼운 무기보다 이렇게 뭔가 듬직한 무기. 불사묘의 특대검을 내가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자, 들어가자. 불사묘의 특대검이 그 뭘로 교환을 하죠? 벨스테드인가? 이따 한번 교환을 해봐야겠다. 예, 가츠 컨셉으로. 완전 멋있잖아. <laughs> 어, 특대검으로 그냥 붕붕 그냥 애들 뛰어, 뛰어내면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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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 썼어? 어, 또, 또 이상한 소리 들려. 또 그거 썼냐? 어, 거인의 씨앗 썼죠? 여기, 여기 안에 있겠지? 없네? 어디 간 거야? 어디 갔을까요? 여긴 아니고. 얘가 어디로 갔을까? 완이니? 설마? 가츠? 가츠, 가츠 몰라요? 그 만화책 있잖아. 베르, 베르세르크. 그거 보, 그거 진짜 재밌는 만화책입니다. 예, 그게 아마 십팔 세 이상 볼 수 있는 만화일 텐데, 성인용 만화인데, 예, 뭐, 그러니까 성인용 만화라는 게 뭐 야해서 그런 것보다 좀 만화가 약간 좀 뭐라고 해야지, 잔인합니다, 만화가. 사람 죽인, 어이 뭐야, 사람 죽이는 것도 많이 나오고. 예, 그러니까 근데 그거 골수 팬들이 의외로 많이 있어요. 음, 버서크. 아야야야야! 아!
와, 치사하네. 어? 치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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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사해. 어? 왔다 뽕 치사해. <laughs> 아, 진짜. 야, 좀 올라간 다음에 좀 해주든가. 너무하잖아. 어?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네. 응, 너무 치사해. 채. <laughs> 그러니까 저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야, 근데 저기 딱 신분 가지고 저기 위치에 있으면은 제대로네. 저거 어떻게 피할, 피할 방법도 없어. 완전 골치 아프죠. 자, 이번에 어디냐? 몽키, 몽키 디 비비비. 이분 아까 처음에 저랑 싸웠던 분이죠? 어. 제 머릿속에는 제가 기억하, 제가 이긴 것만 기억하기 때문에. 잠깐만! Hello, hello. Hello. 제가 청령을 먼저 상대하겠습니다. 다음 이분도 칼이 뭐지? 아, 아프죠? 아프죠? 이제 긴장할 거야. 어. 와봐, 엄마. 도망가지 말고. 와우, 뭘, 뭘, 뭘 쓴 거냐, 아니야. 야, 영체는 또, 영체는 또 어디다 쓰는 걸 소환한 거야? 야, 왜 점프 어택이 안 되냐? 어? 어, 잠깐만. 거인의 씨앗 썼어. 와우. 오. 야, 엄마. 아. 거인의 씨앗 쓰면 나만 맞는 게 아니고 안 맞던 청년까지 다 맞는 거야. 아, 야, 타켓 잡지 말고. 다 같이 그냥 난잡하게 놀아보자, 그래. 아, 진짜. <laughs> 됐어요. 안 돼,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 얘들을. 자, 오늘 <laughs> 이십 승 이십일 패. 나쁜 사람, 나쁜 사람, 에? 나쁜 사람. <laughs> 너무 아파. 어? 완전 아파. 나 진짜 대검 마스터 할 거야 꼭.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예, 열두 시 반 됐으니까 요까지만 방송할게요. 오늘 제가 방송을 개인적인 일 때문에 늦게 켰는데 다음에는 내일부터는 꼭 제 시간에 틀도록 할게요. 오늘 하여튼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예, 밤도 늦었으니까 좋은 꿈 꾸시고, 예, 편한 밤 보내십시오. 이러면은 오늘은 하여튼 방송 종료할게요. 다들 예, 좋은 꿈 꿔요. 안녕. <laughs> 네개 고통. 맞습니다. 야, 너는 방송 꿀라니까 들어오는 이유는 뭐냐? 아, 분당남님 감사드립니다. <laughs> 자, 들어와 임마. 임마 나 형, 형 시간 없어 임마. 어? 아, 그! 그만 쓰라고 임마. 어? 그만 쓰라고 임마. 이 자식이 뒤 등대 있다고 고다이 반지까지 착용하고 저 뭐 하는 거요? 와봐 임마. 아주 그냥 세트로 쓰네. 어? 세트로 써. 어, 저기 뭐야? 저거 들었어. 아싸, 한 대 때리고. 딜교환 성공. 아, 그래, 마음대로 써라. 물약 먹을게. 야, 이거 뒤잡이 안 되네, 쟤는. 아싸! 등 뒤를 깨버리자. 스태미나 좀만 모으고. 죽었니? <laughs> 잘 싸운다. 예. 벨롬의 마법 다 쓰면서 잘 싸운다. 하여튼, 예. <laughs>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여튼 방송은 종료할게요, 요만. <laughs> 예, 아니, 괜찮습니다. 오늘은 너무 방송을 늦게 켜서 좀 많이 졌는데, 예, 상관없습니다. 하여튼 방송 이만 종료할게요. 오늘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예, 하여튼 좋은 밤 보내시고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자, 방송 종료할게요. 더스크다운님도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다음 판 여러분도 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